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로 너와 시작하는 하루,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?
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야우! 졸립구나. 풀밭이나 논둑의 양지에서 서식해요.
따뜻한 모닝커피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우리 오늘은 또 어떻게 지낼까?
시립박물관 이전에 옹기박물관이어서 옹기들이 많아요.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? 일상아, 너 재미 들렸구나? 일상아, 이리 와.
보고 있어도 좋아.
엄마한테 와. 일상 엄마한테 와. 옳지, 옳지.
아무렇지 않아도 난 좋아.
아이고 이뻐라. 아빠한테 가.
너만 바라봐도 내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.
옳지.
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.
달리고 또 달리고. 옳지. 잘했어. 인생샷 건지려고 했는데 일상이가 안 도와주네.
네가 날 떠나버릴까봐.
일상이도 방구통 흔들고 열심히 가고 있어요.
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오늘은 우리 기다렸던
헛들 헛들. 일상이가 간절히 바라던 물 먹고 가자. 점점 어두워져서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하늘이 멋지네요.
내 손을 잡아줘.
한 번 더 쉬고 집으로 가자.
오늘도 멋졌어. 너도 좋았어. 내일은 또 어떤 곳을 너와 함께 가볼까?
걸어가다 보니 공예품을 구입할 수 있는 장소를 만났어요.
너와 함께 먹고 싶었던 명동 길거리 음식 내일 그걸 먹으러 가볼까?
저희는 구경만 했어요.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.
너와 마주 앉은 지금이 난 좋아. 너의 마음도 알 것 같아. 모두 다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마음을 들킬 것 같아.
일상아, 어디 봐. 차 지나가는 거 쳐다보는 거야? 여활동 산책하면서 만난 예쁜 친구들이에요.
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.
여긴 방울꽃이 참 많더라고요.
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봐.
더운 날씨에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 건강 챙기세요. 님들 감사합니다.
쓸데없는